굉장히 한국이 폭염으로 굉장히 좀 더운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예, 맞습니다.
아우, 진짜 더웠어요. 그죠? 네.
이렇게 더울 때는 오히려 추운 러시아의 여름, 겨울이 생각나더라고요. 음. 제가 이제 시베리아에 근무할 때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도 내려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어, 더 재밌는 거는 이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러시아인들이 길거리에서 이 아이스크림을 즐겨 먹는 거를 보면서, 예, 우리나라는 이열치열이 있다면은 러시아에는 이한치한이 있다고 할까요?
어, 그 추위에 아이스크림을 먹어요? 어,
그런 게 경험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진짜 대단하네요. 그 러시아의 그, 이 사사사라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어, 이게 굉장히 러시아의 그 대륙적 기지를 나타내는 이런 말 중에 하나인데요. 방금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러시아는 사사사란 말이 있는데, 어, 마이너스 사십 도, 영하 사십 도 이하가 되면 아니면은 춥다고 하지 마라. 그리고, 어, 거리가 사천 킬로미터 이하는 멀다고 하지 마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보드카, 술이 사십 도 이하는 술이라고 하지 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저는 보드카 사십 도인지는 알았는데 진짜 영하 사십 도는 너무 춥고, 그리고 사실 사천 킬로미터면은 한국과 저 서울하고 부산을 한 열 번 왕복했는데 그것도 멀지 않다, 러시아에서는.
한 열 번 정도. 예. 예.
대단합니다. 러시아 특징이 바로 이 나타나네요. 우리 신지연 씨가 혹시 러시아 특징을 한번 좀 짚어주시면 어떻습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러시아의 특징은 가서 살다 보니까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하나는 이제 러시아 사람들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성향이 실제로 가서 보니 있더라 하는 것. 이제 저는 어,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소위 발레가 많이 발달을 하고 이제 러시아에서 최고 발레 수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실제 이제 가서 보면 이제 나이 발레 종류에 따라서 엄마들이 아기 손을 잡고 오기도 하고 또 이제 연금 생활하는 할머니들이 가장 예쁜 옷을 입고 이제 발레 극장을 찾아서 세계 정상에 이제 발레리나가 오는 걸 기다리고 이제 이런 걸 생활 속에 접한 문화를 보면서 아, 러시아 사람들이 이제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이 강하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어떤 아름다움?
실제로 이제 도스토옙스키 같은 경우도 아름다움이 우리를 구원하리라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말을 이제 러시아에서 한 사 년 정도 생활하다 보니까 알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있었던 블라디보스톡이 이제 극동 러시아 함대가 있는 도시다 보니까 네, 군사도시로 이제 사실 구십 년대까지 폐쇄된 도시였는데요.
맞아요. 거기 군사도시로 굉장히 알려져 있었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군대에 대한 자부심이 다른 도시도 그렇겠지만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제가 떠나기 전에 이제 칠월 이십구일이 러시아 해군 함대의 날이었거든요.
어, 네.
어, 해군 함대 깃발을 들고 이제 온 거리로 나가서 이제 해군 함대 날을 축하하는 걸 보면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해군 함대 깃발을 들고 거리로 나가는 걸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 이 나라는 나라가 크다 보니 이런 좀 군대라던가 군사에 대한 인식이 우리나라랑 좀 다르구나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